사실은 강박증은 모든 신경질환과 동반하기 쉽습니다. 유사질환이면서 또는 동반 문제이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불안장애나 또는 우울증, 틱장애, 강박성 성격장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불안장애에 있어서도 어떤 생각을 반복적으로 하고 회피하는 모습을 나타내는데요. 강박증과 다른 점은 사고는 일상적인 생활에 대한 겁니다. 강박증에서는 비이성적이고 비합리적이고 왜곡된 생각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강박증에서는 강박 행동이 나타나지만 불안장애에서는 그런 게 강박적인 행동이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우울장애 환자들도 생각에 몰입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울장애 환자들은 그 기분에 따라 생각이 몰입될 뿐이지 그게 수시로 찾아오거나 또는 그걸 벗어나지 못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우울장애 역시 강박 행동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틱장애도 반복적인 행동을 보여주기 때문에 강박 행동과 유사한 점이 있는데요. 다만 틱장애에서 나타나는 반복 행동은 좀 단순하고 어떤 강박 사고가 연관되지 않습니다. 강박 행동에서 나타나는 반복 행동은 좀 복잡하고 강박 사고가 같이 병행이 되기 때문에 구별하기가 쉽습니다. 다만 복합 틱장애라는 게 있는데요. 복합 틱장애는 강박적인 행동과 좀 유사성이 있기 때문에 구별이 다소 필요합니다. 강박증 환자의 한 30%는 평생에 걸쳐서 틱장애를 경험하게 됩니다. 불안장애는 76% 정도, 우울증은 42% 정도 환자들이 강박증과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강박증과 이름이 비슷한 강박성격장애라는 게 있습니다. 이름은 비슷하지만 전혀 다른 질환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도 비슷할 수 있지만 강박적 성격장애는 완고함 또는 고지식함, 틀에 박힌 듯한 생활 이런 것들이 특징인데요. 강박적인 사고나 강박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비슷하지만 강박증은 이상한 사람으로 느껴지고요. 근데 강박성 성격장애는 짜증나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